이게 밤낮 없이 아까 얘기하셨던 그런 새벽에 콜 받고 이런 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스트레스가 엄청 올라가거든요.
아, 그러니까. 아.
그래서 저의 선- 선생님들 중에서 심장에다가 스텐트 넣으신 분들이 꽤 많아요.
흉부외과 선생님들이.
그러니까 협심증, 심장 수술하시는 분들이 본인 몸에는 스텐트를 갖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.
또 저희 신경외과 의사들은 또 신경외과 질환으로 또 고생하고 또 돌아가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
맞아.
맞아요.
막 스트레스 받고 이래가지고.
이게 너무 아이러니하지 않아? 심장 안 좋으신 분들이 심장 고치고 있어 지금. <laughs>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병실에서 그렇게 수술실에서 남아있는 이유는 뭘까?
근데 사실은 이게 처음부터 막 나는 진짜 막 슈바이처 같은 의사가 될 거야 사명감을 가지고 한다기보다는 처음에는 별 생각 없다가 환자들이 하나둘씩 좋아지는 걸 보면서 더 그런 감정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나는 내가 할 일을 한 건데 나한테 고맙다고 하고 막 이렇게 되면서 그런 사명감이 더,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
마약이야, 마약.
네, 맞아요. <laughs>
제가 이제 실제 겪었던 일이었는데 아, 열세 살 초등학생 여자아이였는데요.
음.
식사하다가 이제 의식이 처져가지고 이제, 이제 응급실로 이제 왔는데 이제 씨티 찍었더니 이제 뇌출혈이 굉장히 많았거든요. 보통 근데 뇌출혈이라는 게 보통 이제 연세 많으신 분들이 보통 생기는데, 예, 초등학생 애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근데 일단 응급으로 수술을 했고 다행히 그래도 이제 수술이 잘 돼가지고 일주일 아, 정도 지나면서 의식이 조금씩 깨고 그러면서 이제 재활치료하면서 이제 좋아져가지고 퇴원했던 환자인데 이제 지금 외래 다니면서 말짱하게 다니고 또 중학생 교복 입고 이렇게 다니면서 보면은 굉장히 큰 보, 기쁨이랑 보람을 느끼거든요.
그렇죠. 애가 열세 살. 어. 약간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고쳤다가 아니고 새 생명을 한 번 더 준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예요.
그래서 신경외과에서 하는구나. 보람 같은 것도 굉장히 있고.
그거를 몇 번 경험하다 보고 살는 환자를 경험하게 되면 절대로 포기하지 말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
포기하지 말자.
네. 어, 우리가 의사들이 사람이기 때문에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거든요.
음.
근데 그때 다시 한번 그 기억을 되살리면서 보호자가 그만하자 해도 끝까지 해보자. 그리고 한 번의 기회는 반드시 있을 수 있다.
그리고 반대로 주치의가 포기하는 순간 환자는 희망이 없어요.
근데
그 길로 절대, 예, 절대 좋아질 수 없습니다.
급격히 안 좋아지는.
포기하지 말아주세요. <laughs>